시동 불림 시 점프선 사용법을 알려드립니다. 500A부터 3000A까지 다양한 점프선을 비교 분석합니다. 5위입니다. 컴스마트 차량용 점퍼 케이블로 안전 운전 준비 완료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500AMP 점퍼선으로 배터리 방전 걱정 없이 1.85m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4위입니다. 풀라로스 긴급시동 보조배터리로 차량 시동 걱정 끝. 17% 할인된 가격으로 든든한 14800mAh 보조배터리, 스마트 케이블, 파우치까지 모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카템 점프 케이블, 든든한 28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000AMP의 강력한 성능과 3m 길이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갑작스러운 배터리 방전 시 이 제품이 당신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거예요. 2위입니다. 컴스 차량용 점프 케이블 600AMP IB489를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2% 할인 혜택으로 19,500원의 차량 시동 걱정을 덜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카템 고급형 점프 케이블 3000A 고용량으로 강력한 시동을 4m 길이로 넉넉하게 문제없이 시동을 걸 수 있어요. 27% 할인된 18,000.